세계 최대 규모의 자유무역협정인 역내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 이른바 RCEP이 체결되면서 대구 경북 수출 기업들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동차 부품과 철강 등 지역 주력 업종들이 관세 철폐 대상에 대거 포함됐습니다. 보도에 이재민 기자입니다.
RCEP은 우리나라와 중국, 일본과 아세안 소속 동남아시아 10개 나라, 그리고 호주와 뉴질랜드가 참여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FTA입니다. RCEP 회원국을 상대로 한 대구 경북 수출 비중은 전체 수출액의 약 40% 정도입니다. 협정 체결로 관세 혜택 품목이 늘어나는데 자동차 부품과 철강, 섬유 등 대구 경북 주력 업종이 대거 포함됐습니다.
해당 업종들은 최대 30%에 이르던 관세가 철폐되면서 관련 수출업계의 무역 흑자가 크게 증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상국들과 개별적으로 맺었던 FTA가 RCEP 회원국 전체로 묶이면서 같은 원산지 규정과 통관 절차를 적용받게 됩니다. 이에 따라 지역 중소기업들은 개별적으로 원산지와 통관 등을 관리하던 인력과 비용을 크게 절감할 수 있게 됐습니다. 대구 경북은 현재 수출입 비중의 40%가 넘는 대중, 대미 의존도를 줄이고 교역국을 다변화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 일본과 처음으로 FTA를 맺게 되면서 1년 이상 계속되고 있는 일본과의 무역 분쟁에도 변화가 예상됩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가 다소 완화될 가능성이 보이고요. 그리고 지역에서 일본으로 수출하는 화장품, 식료품 같은 소비재들이 기업들에게 호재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다만 자동차 부품 업종 등은 RCEP 시장에서 일본과 품질 경쟁이, 중국과는 가격 경쟁이 불가피한 만큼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KBS 뉴스 이재민입니다.